경기도 소재 은혜교회에 출석하는 최 집사님은 모범적인 신앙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매주 예배와 봉사에 빠지지 않았고 또 성경 지식도 해박한 분이십니다. 어느 주일에 최 집사님은 예배당에 들어가다가 낯선 사람이 맨 뒷자리에 앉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는 단정하지 못한 옷차림을 하고 있었고 경계하듯 주위를 둘러보고 있었습니다. 최 집사님은 그를 보자 불편한 마음이 생겼습니다. 예배 내내 집사님은 이 사람이 뭘 훔치러 왔는가, 혹시나 행패는 부리지 않는가 걱정하면서 그를 주시했습니다. 예배가 끝나고 그 사람이 재빠르게 나가는 것을 보고는 최 집사님은 비로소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최 집사님이 그 사람을 다시 보게 된 것은 그로부터 사흘 후 집사님이 일하던 동네 카페에서였습니다. 그 사람이 카페로 들어와 주문을 하려고 하자 최 집사님은 얼굴도 마주치지 않고 주문을 받고 서둘러 계산을 했습니다. 이제 그 사람이 이제 자리를 잡고 앉았을 때 그 교회 목사님이 들어오셔서 그 사람에게 다가가서 따뜻하게 인사를 건네는 게 아닙니까? 성훈 형제님 반가워요. 지난주일 우리 교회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최 집사님은 이게 뭔가 해서 호기심에 그들의 대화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알고 보니 그 사람은 출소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목사님은 그 사람의 손을 잡고는 지난 시간 많이 힘드셨죠? 이제 형제님의 새 출발을 축하합니다. 그렇게 격려했습니다. 목사님 앞에 있는 그분은 마치 온순한 아들과 같았습니다. 아무도 나를 찾아오는 사람이 없었어요, 목사님. 목사님이 저를 찾아주신 유일한 분이시고 보내주신 성경책과 편지들이 감옥에서 버틸 수 있는 힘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그 사람이 목사님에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목사님은 5년 동안 그 사람에게 편지를 보내며 그의 회복을 계속해서 도왔던 것입니다.
최 집사님은 그 자리에서 빠져나와 교회 뒤편의 정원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는 아름다운 스테인글라스 창문이 있었는데 밖에서 보면 단지 흐릿하고 어두운 유리 조각들만 보였습니다. 하지만 교회 안에서 볼 때는 햇빛이 비치면 아름다운 그림이, 성화가 이렇게 다가왔습니다. 최 집사님은 문득 자신이 그 사람을 바라보던 방식이 마치 교회 밖에서 스테인글라스를 보는 것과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교회에 방문한 낯선 사람의 겉모습만 판단했지 하나님은 그 사람의 내면의 빛과 가능성을 보고 계셨던 것입니다. 주일이 찾아와 그가 다시 교회에 왔을 때 최 집사님은 용기를 내어 그에게 다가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최문정 집사입니다. 우리 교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본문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문제 제기에 대한 예수님의 비유적 대답입니다. 예수님의 주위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가장 가까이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있었고 또 예수님의 남다른 모습에 이끌려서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라다녔죠. 그뿐 아니라 그 당시 죄인의 대표라 할 수 있는 세리, 그리고 이런저런 그 시대의 상황에 어찌할 수 없어서 죄를 짓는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가까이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같은 경건한 유대인들은 죄인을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죄인과 접촉하면 내가 부정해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경건한 유대인들은 죄인들을 꺼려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죄인이 찾아오면 영접하고 그들과 한 상에 둘러앉아 식사까지 하는 것입니다. 이미 예수님의 이러한 행동을 본 목격자도 많고 소문은 삽시간에 두루 퍼지게 됩니다. 오늘 15장 1절을 보니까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려고 예수님께 몰려듭니다. 그 광경을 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립니다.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그들의 수군거리는 소리가 예수님의 귀에 들렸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세 가지 비유를 들어서 하나님 아버지가 죄인을 어떻게 대하시는지를 말씀하십니다. 이 비유는 하나님, 너희가 섬기는 하나님은 죄인들을 이렇게 대하셔 라는 것을 가르쳐 주기 위함입니다. 세 가지 비유는 모두 잃은 것을 되찾는 것입니다. 잃은 양을 되찾고, 잃은 드라크마를 되찾고, 또 잃은 아들을 되찾는 것이죠. 자, 이 비유를 보면 양도 드라크마, 동전입니다. 동전도 아들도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에서 떠나 있을 때 그것을 가리켜 죄인이라고 하고, 마땅히 있어야 할 곳으로 되돌아왔을 때 그것을 가리켜 회개라고 합니다. 양이 있어야 할 곳이 어디죠? 목자 곁이죠. 이 동전은 신부의 지참금이기 때문에 신부 손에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아들이 있어야 할 곳은 어디입니까? 아버지 집입니다. 자, 이 본문은, 오늘 본문은 이 세 비유 중에 마지막 비유이죠. 어떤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둘째가 아버지에게 와서 말합니다. 아버지, 나중에 형과 저에게 재산을 나눠주실 텐데 제 몫은 미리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이 고대 농경사회에서 유산은 아버지가 죽음을 앞두고 자녀에게 상속하는 게 일반이었습니다. 유산을 미리 상속받겠다는 것은 제가 지금 아버지의 죽음을 기다리다가 좀 지쳤습니다, 이런 말과 일반입니다. 빨리 돌아가셔야 유산을 상속받아 내 꿈을 펼쳐볼 텐데 언제 돌아가시려나. 더는 기다릴 수 없었던 둘째가 당돌하게 유산 상속을 요구한 것입니다. 그러자 아버지는 첫째와 둘째 모두에게 유산을 상속합니다. 참 속도 없는 아버지입니다. 며칠 후 둘째 아들은 상속받은 재산을 가지고 먼 나라로 떠나 거기서 흥청망청 살면서 모든 재산을 날려버립니다. 때마침 그곳에 흉년까지 겹쳤는데 그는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어 살게 됩니다. 그는 그곳에서 유대인이 극도로 혐오하는 돼지 치는 일을 하면서 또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로 허기진 배를 채우려 하지만 그에게 뭐라도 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인생의 맨 밑바닥까지 갔을 때 비로소 그는 제정신이 들어서 아버지의 집을 떠올리게 됩니다.
내 아버지에게는 품꾼들이 그렇게 많아도 먹을 것이 넘쳐나는데 나는 여기서 굶주려 죽는구나. 일어나서 아버지한테 가서 말할 거야. 아버지, 제가 하늘을 거슬러 아버지 앞에서 죄를 지었습니다. 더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불릴 가치가 없습니다. 저를 품꾼의 하나로 삼아 주십시오. 그리고는 일어나 아버지의 집으로 향합니다. 모든 것을 잃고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는 이 둘째의 발걸음은 어땠을까요? 온갖 생각이 교차했을 것입니다. 문전박대 당하지는 않을까? 품꾼으로는 써주실까? 거절당하면 이제 어디로 가야 하나? 그러던 사이 이제 익숙한 길에 들어서고 마침내 저 멀리 아버지의 집이 희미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심장은 마구 뜁니다. 쿵쾅쿵쾅. 그런데 누군가 저 멀리서 달려오는 게 아닙니까? 아버지입니다. 아버지가 그 먼 거리에서 아들을 단번에 알아보고는 달려나온 것입니다. 아버지는 아들이 집을 나간 후 단 하루도 평안할 날이 없었습니다. 아버지는 매일 마을 어귀에서 저 먼 곳을 바라보며 아들이 돌아오기만을 기다렸던 것입니다. 아버지는 와락 아들을 껴안고 입을 맞춥니다. 예상치 못한 아버지의 반응, 그 조건 없는 환대에 아들의 첫 마디는 이렇습니다. 아버지, 제가 하늘을 거슬러 아버지 앞에서 죄를 지었습니다. 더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값어치가 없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마치 아무 말도 못 들었는 듯 종들에게 재촉합니다. 빨리 제일 좋은 예복을 내와서 그에게 입혀라. 또 그의 손에는 가락지를 끼워주고 발에는 샌들을 신겨주어라. 또 살찐 송아지를 끌어와서 잡아라. 먹고 즐기자꾸나. 나의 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거든. 잃었다가 찾았어. 예복을 입히고 가락지를 끼우고 샌들을 신긴 것은 아들의 지위를 회복시키는 행위입니다. 아버지는 품꾼의 하나로 써달라는 아들의 요청을 침묵으로 거절하고 구체적 행위로 아들의 신분을 회복시킵니다. 그리고 잔치를 열어 이 기쁨을 집안 모든 사람들과 함께 나누게 됩니다. 잔치가 무르익을 즈음 밭에 있다가 집 가까이에 이른 큰아들이 악기에 맞추어 춤추며 노래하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는 종 하나를 불러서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인지를 묻습니다. 종이 그간의 상황을 자세히 말하자 이 첫째 아들은 화가 치밀어서 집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자 아버지가 나와 큰 아들을 타이릅니다.
그러자 이 큰아들이 아버지에게 따지듯 묻습니다. 보세요. 저는 이렇게 여러 해 동안 아버지를 위해 종처럼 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도 아버지의 명령을 무시하고 지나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저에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친구들과 즐기게 해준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버지의 이 아들은 아버지의 재산을 몸 파는 여자들과 모조리 들어먹고 왔습니다. 그런데도 그를 위해 살찐 송아지를 잡게 하셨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이 비유에서 아버지는 누구를 가리킬까요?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작은 아들은 세리와 죄인들입니다. 그리고 큰 아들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상징합니다. 이 등장인물에서 작은 아들은 누가 봐도 명백한 죄인이죠. 그는 아버지의 재산을 요구하고 마땅히 있어야 할 아버지 집을 떠나 흥청망청 살았습니다. 그런데 모든 재산을 탕진하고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는 이 죄인인 작은 아들을 아버지가 어떻게 대하죠? 죄를 추궁하거나 내쫓지 않고 품 안에 받아들여 아들의 지위를 회복시킵니다. 그렇다면 15장 1절 2절에서 모든 세리와 죄인들을 용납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다름 아닌 죄인들을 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그들이 섬기는 하나님께서 죄인을 어떻게 대하시는가를 알아야 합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세리와 죄인들을 받아들이시고 그들과 함께 식사하시는 그 모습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섬기는 하나님께서 죄인을 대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또 하나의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들 또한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비유에서 큰아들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상징합니다. 이들은 이른바 숨겨진 죄인입니다. 이들의 행동은 언제나 종교적 형식을 띠고 매우 능수능란합니다. 누가 보더라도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죠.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부터 멀어져 있습니다.
이 비유의 큰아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 스스로 말처럼 큰아들은 손색이 없습니다. 그는 맏아들의 책임감을 가지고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고 언제나 열심히 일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집 나간 둘째 아들 중을 보면서 동시에 큰아들에 대한 칭찬을 입이 마르도록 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큰아들은 겉보기에는 훌륭합니다. 하지만 누가 봐도 죄인인 동생이 돌아와 아버지의 극진한 환대를 받는 것을 보고는 격분하게 됩니다. 이 큰아들은 종교적 모양과 행위에는 능수능란하지만 그 마음에 사랑이 식어 있다는 점에서 숨겨진 죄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다는 점에서 죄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숨겨진 죄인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해 하나님은 그런 당신들도 사랑하신다 합니다. 아버지는 작은 아들이 돌아왔을 때 먼저 달려가 안아주었습니다. 큰아들이 화가 치밀어 집으로 들어오지 않자 아버지는 먼저 나가서 그를 타일렀습니다. 두 경우 모두 아버지는 먼저 다가갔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죄인을 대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한 목사님의 간증입니다. 목사님에게는 두 아들이 있습니다. 큰 아들의 이름은 현우인데요. 이 현우는 어릴 때부터 모범생이었습니다. 부모님 말씀도 잘 따르고 공부도 잘하고 교회 생활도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이 교인들은 현우를 보면 역시 목사님 아들이야 이렇게 칭찬을 해 주었습니다. 반면 동생 준우는 이 사춘기를 겪으면서 방황하고 가출도 여러 번 했고 또 학교에서는 종종 문제를 일으키기까지 했습니다. 이 큰아들은 자랑스러웠지만 작은 아들은 언제나 앓는 이였습니다. 목사님 부부는 작은 아들을 위해 하루도 빠짐없이 기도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작은 아들 준우의 행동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학교 생활도 예배 생활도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밖으로 도는 일도 없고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부모님은 준우가 돌아온 것을 기뻐하며 한동안 각별한 관심을 쏟아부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큰아들 현우의 태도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가족 모임에도 잘 참석하지 않았고 교회에서도 봉사를 점점 줄였으며 부모님과의 대화도 피했습니다. 처음에는 바쁜 학업 때문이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마음엔 무언가 문제가 있음을 느꼈습니다. 목사님은 아들 현우를 찾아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좀처럼 말을 하지 않던 현우가 마침내 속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아버지, 저는 항상 좋은 아들이 되려고 노력했습니다. 교회에서도 학교에서도 집에서도 부모님의 자랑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준우가 돌아왔을 때 모든 관심이 준우에게 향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그동안 한 모든 노력이 아무 의미 없게 느껴졌어요. 방황하다 돌아온 준우가 한 그 작은 일에는 부모님도 교인들도 그렇게 좋아하는데 이제 저의 노력들은 모두 당연하게 여기는 것 같습니다. 목사님은 그제서야 큰 아들의 마음을 이해했습니다. 큰 아들 현우가 그렇게 노력했던 것은 사실 구애의 표현이었습니다. 부모님께 인정받고 싶었고 아들이 하는 일이 참으로 의미 있고 가치 있다는 말을 듣고 싶었던 것이죠. 항상 모범적이어서 큰아들은 부모님의 마음을 다 알 거라 생각했는데 큰아들도 부모님의 사랑이 필요하다는 것을 놓쳤던 것입니다. 아버지는 큰아들에게 누가복음 15장 이야기를 들려주며 꼭 안아주었습니다. 오늘 이 본문 이야기는 우리에게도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 또 지금 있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공동체 구성원 중에도 세리와 죄인들처럼 하나님을 떠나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겉으로 보면 모범적인 신앙인 같지만 하나님 마음에서 마땅히 있어야 할 하나님의 마음에서 멀어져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전자도 후자도 모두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저도 설교를 준비하면서 섬뜩했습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 어느새 현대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될 수 있구나. 결국 집 나간 둘째 아들이든 집안에서 모범적으로 보이는 첫째 아들이든 아버지께서 먼저 다가오셔서 냉각된 그 마음을 사랑으로 녹여줄 때 제자리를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마땅히 돌아와야 할 곳은 어디일까요? 나무와 벽돌로 지은 아버지의 집일까요? 아니면 우리를 아무 조건 없이 품어주시고 안아주시는 더 넓은 하나님 아버지의 품일까요?
우리가 마땅히 돌아와야 할 곳은, 첫째 아들의 경우를 보면 그는 아버지의 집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아버지의 마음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마땅히 돌아와야 할 곳은 아버지의 더 넓은 그 사랑의 품입니다. 그 품 안에서 우리는 비로소 제자리를 찾고 재구실하며 살 수 있습니다. 갈수록 사랑이 식어가는 이 시대에 오늘도 우리를 먼저 찾아오셔서 더 넓은 품으로 안아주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이 오늘 예배의 자리를 참석한 여러분 모두를 회복의 길로 이끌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 사랑으로 다시 힘을 얻고 더 사랑하는 용기를 가지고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